할렐루야. 오늘 시편 묵상 백십오 일차 오십사 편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. 제목, 악은 스스로 움츠러들게 마련. 하나님이여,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. 하나님이여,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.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. 셀라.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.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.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. 여호와여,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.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. 아멘. 어, 일 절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는 가장 기본적인 기도죠. 다윗은 복수를 주님의 손에 맡기고 악의 파괴적인 성향이 자연스럽게 발현되길 기다렸습니다. 오 절, 오 절을 보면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, 이렇게 나오고 있죠. 악이, 어, 가진 자멸적인 성질을 제대로 묘사하는 것은 뭐 다른 뭐 소설이나 뭐 책이나 많이 있겠지만, 어, 정말 제대로 묘사하는 건 바로 십자가입니다. 십자가. 사탄은 사망 권세를 이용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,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면 하나님의 계획은 다, 어, 다 숲으로 돌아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죠. 그러나 그 죽음이 곧 온 인류를 위한 대속의 죽음이고 구원의 문을 여는 그 키라는 걸 전혀 알 수가 없었죠. 어, 그러니까 악은 결국 자기 꾀에 넘어가서 자멸적인 성격을 갖는다는 거죠. 악은 선과 치열한 전투를 벌이고 있는 게 아니에요. 십자가를 보면 알 수 있어요. 선은 십자가에서 이미 승리를 거두었고 악은 어디서나 스스로 움츠러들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악을 즐기면 안 되는 거죠. 어, 악을 가진 사탄처럼 그렇게 잔머리를 굴리고 살면 안 된다는 거죠. 여러분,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. 우리는 주님이 이루신 그 십자가의 손으로 앞으로 얼마나 멋지게 예수님처럼 승리를 거두냐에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
사랑의 주님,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셨으며 온 세상이 주의 소유이므로 악은 자멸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도 저는 마음 깊이 그 진리를 믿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. 그래서 자신을 망치는 일을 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뿐만 아니라 서슴없이 가끔은 그런 짓을 저지르는 이들을 보면서 힘이 또 빠집니다. 악이 감히 넘보지 못하는 주님이 바로 저의 하나님이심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